안녕하세요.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도 기초연금을 받고 있는데 혹시 에너지 바우처도 받을 수 있을까? 날씨가 너무 더워지는 요즘 냉난방비 걱정 많이들 하시죠? 그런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해드릴 아주 유용한 정보를 가지고 왔어요. 오늘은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어르신들도 에너지 바우처를 받을 수 있는지, 있다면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에너지 바우처는 또 무엇인지, 이 모든 궁금증을 아주 쉽고 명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에너지 바우처의 세계로 떠나볼까요? 먼저 가장 중요한 질문부터 답해드릴게요. 바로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어르신들도 에너지 바우처를 받을 수 있나요? 정답은 네, 가능합니다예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어요. 기초연금을 받으신다고 해서 모두가 자동으로 에너지 바우처를 받으실 수 있는 건 아니랍니다. 에너지 바우처를 받기 위해서는 기초연금 수급과는 별도로 에너지 바우처만의 특별한 자격 기준을 충족해야 해요. 그럼 그 기준들이 무엇인지 하나씩 자세히 알아볼까요? 에너지 바우처를 신청하시려면 크게 두 가지 기준을 모두 충족해야 해요. 첫째, 소득 기준이 있어요. 둘째, 세대원 특성 기준이 있답니다. 이 두 가지를 모두 만족해야 비로소 에너지 바우처를 신청할 자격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럼 첫째, 소득 기준부터 살펴볼게요. 에너지 바우처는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를 받고 계신 분들만 신청할 수 있어요. 다시 말해 저소득층 취약계층을 위한 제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만약 이 네 가지 급여 중 하나라도 받고 계시다면 소득 기준은 통과하신 거예요. 다음으로 둘째, 세대원 특성 기준이에요. 이 기준은 소득 기준을 충족하신 분들 중에서 세대원 중에 특별히 에너지 지원이 필요한 분들이 계신지를 보는 건데요. 본인 또는 주민등록표에 함께 등재된 세대원 중에 다음 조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특성 기준을 충족하게 됩니다. 첫 번째 조건은 노인이에요. 천구백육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태어나신 분들, 즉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여기에 해당해요. 그러니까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이 노인 기준을 만족하실 거예요. 두 번째 조건은 영유아예요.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 이후에 태어난 만 칠 세 이하의 어린아이들이죠. 세 번째는 장애인이에요. 장애인복지법에 따라 등록된 장애인이 세대원에 있다면 해당돼요. 네 번째는 임산부예요. 임신 중이거나 출산 후 육 개월이 지나지 않은 여성분들이 해당합니다.
다섯 번째는 중증질환자, 희귀질환자, 중증난치질환자예요. 국민건강보험법 시행령에 따른 질병을 앓고 계신 분들이죠. 여섯 번째는 한부모 가족이에요. 한부모 가족지원법에 따른 지원 대상이신 분들이에요. 마지막 일곱 번째는 소년 소녀가정인데요. 보건복지부에서 정한 아동 분야 사업 중 소년 소녀가정 지원 대상에 해당하거나 아동복지법에 의한 가정위탁보호 아동이 있는 경우에 해당해요. 이렇게 소득 기준과 세대원 특성 기준을 모두 충족하시면 에너지 바우처를 신청하실 자격이 주어지는 거예요. 기초연금 수급자이시면서 동시에 위에 말씀드린 국민기초생활보장법상의 급여를 받고 계시고 또 세대원 중에 노인, 영유아, 장애인 등의 특성 기준 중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에너지 바우처를 받으실 수 있는 거죠. 이제 조금 명확해지셨나요? 그럼 이제 에너지 바우처가 정확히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에너지 바우처는 정부에서 취약계층에게 냉난방 에너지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이용권이에요. 쉽게 말해 전기요금, 도시가스, 지역난방요금은 물론이고 등유, 엘피지, 연탄 같은 다양한 에너지원을 구입할 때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일종의 쿠폰이라고 생각하시면 된답니다. 이 바우처는 하절기와 동절기로 나누어 사용할 수 있어요. 하절기에는 주로 에어컨 사용 등으로 인해 늘어나는 전기요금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전기에너지원만 신청해서 요금을 차감하는 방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동절기에는 전기, 도시가스, 지역난방, 연탄, 등유, 엘피지 등 다양한 난방 에너지원 중에서 필요한 것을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 동절기에는 요금 차감 방식 외에도 국민행복카드를 통해 직접 필요한 에너지원을 구입하는 방식도 선택할 수 있어서 훨씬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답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신청 방법과 신청 기간을 알려드릴게요. 에너지 바우처는 본인이 직접 신청하시거나 대리인이 신청할 수도 있어요. 대리인은 신청인과 같은 주민등록표 등본에 등재된 세대원이나 팔촌 이내 혈족, 사촌 이내 인척이 가능합니다. 신청은 주로 살고 계신 곳에 관할 읍, 면, 동행정복지센터에 직접 방문해서 하실 수 있고요. 또는 인터넷을 사용하실 수 있다면 복지로 웹사이트에 접속하셔서 온라인으로도 간편하게 신청하실 수 있어요. 신청 기간은 보통 매년 정해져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이천이십오 년 유월 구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신청이 가능해요. 그리고 사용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육 년 오월 이십오일까지로 넉넉하게 주어지니까 기간 안에 꼭 신청하셔서 혜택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바우처 지원 금액은 세대 구성원 수에 따라 달라진다는 점도 기억해 주세요. 일 인 가구 이십구만 오천이백 원, 이 인 가구 사십만 칠천오백 원, 삼 인 가구 오십삼만 이천칠백 원, 사 인 가구 칠십만 천삼백 원. 혹시 이런 궁금증도 생기실 수 있을 거예요. 다른 복지 혜택과 중복해서 받을 수 있을까? 에너지 바우처는 몇 가지 경우에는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거나 중복 지원이 불가능해요. 예를 들어 세대원 모두가 보장시설에서 급여를 받고 계시다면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고요. 또 긴급복지지원법에 따라 동절기 연료비를 지원받으셨거나 한국광해광업공단에서 연탄 쿠폰을 발급받으신 경우에는 에너지 바우처와 중복해서 지원받으실 수 없어요. 이 점도 미리 알아두시면 혼란을 줄일 수 있겠죠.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정보 외에도 에너지 바우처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문의하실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살고 계신 곳에 관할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하시거나 전화로 문의해보세요. 그리고 에너지 바우처 콜센터인 천육백에 삼천백구십 번으로 전화하시면 전문 상담원에게 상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고요. 인터넷을 더 편리하게 이용하신다면 에너지 바우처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최신 정보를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랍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냉난방비 걱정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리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기초연금 수급자이시더라도 오늘 말씀드린 에너지 바우처의 소득 기준과 세대원 특성 기준을 충족하신다면 꼭 신청하셔서 따뜻하고 시원한 계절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정책은 언제든지 변경될 수 있으니 신청하시기 전에 꼭 최신 정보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다음번에도 어르신들에게 꼭 필요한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